롯데 팬인가 봐요.
예. 네, 제가 그 이대호 사인 계속 기다리고 있어요.
아.
안녕하세요. 저는 프랑스에서 온 폴린이라고 합니다. 스물다섯 살입니다.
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대만에서 온 천지자라고 합니다. 나이는 스물두 살이에요.
저 학과는 외국어 교육학과이고 전공이 불어교육이에요.
저는 국제학부예요. 국제학부에서는 그냥 다양한 정치학, 외교학, 국제학, 그리고 뭐 난민 문제, 경제 문제, 무역 문제 다양하게 다 배워요.
전 개강해서 되게 좋아요. 이제 활발하게 사는 것도 좋고, 그리고 학교 가는 것도 좋아해서 되게 기뻐요.
또 그 온라인 수업 하잖아요. 그래서 제가 지난 학기 때 그냥 대만에서 들었었는데 이번에 그냥 친구랑 많이 만나고 싶은데 못 만나서 뭔가 그런 개강 기분 좀 없어졌어요.
원격 수업은 이제 집에서 하니까 뭐 옷도 아니면 화장도 이렇게 되게 신경을 안 쓰고 해도 되지만 단점은 뭔가 오류가 많고 그리고 또 인터넷 문제가 있으면은 강의 쓰는 게 되게 힘들어요. 그래서 저는 차라리 직접 가서 수업하는 게 더 좋아요.
네, 제 생각은 그냥 집에서 들을 수 있으면 아, 그 뭐 외국에 있는지 아니면 한국에 있는지 아예 상관없잖아요. 근데 그 원격 수업하면 뭔가 그 수업 제대로 집중할 수 못하고 그리고 그 과제도 좀 많고 이거는 단점이에요.
프랑스에서는 대학 교육이 되게 까다로워요. 그래서 우리는 이제 자세도 똑바로 해야 되고, 그리고 또는 교수님 앞에서 그냥 되게 예의 잘 지켜야 되는데, 한국 와서 학생들이 수업을 하면서 나가거나 아니면 교수님 앞에서 자는 모습에 저는 되게 놀랬습니다.
어, 제가 대만에서 대학교 안 다니지만 근데 어, 그래도 친구한테 좀 들었어요. 그 대만 대학생 대부분에서 그냥 아침에 싸가지고 그 수업 때 먹어요. 네.
가방을 오픈해주세요.
일동은 이제 한국에서 샀던 것 같고, 저는 이 브랜드가 되게 좋아해요. 그 daily 라이프? 일동 안에는 이제 뭐 다 필요한 거, 어, 지우개, 이거, <laughs> 그리고 그 볼펜이 조금 많은데 안 되는 볼펜이 되게 많거든요.
음,
저는 잘 버리지 않아서 그냥 쌓이고 이러는데 볼펜이 조금 많고 이런 펜도 연필도 조금 많고 뭐 하나 더 있고 <laughs> 그런 거 좀 많고 아주 귀엽, 귀여운 이거 뭔지 잘 모르겠지만 그거 있고, 그리고 그 나머지는 다 볼펜이에요.
아, 어, 어, 오, 음. 아, 볼펜 진짜 많네.
볼펜 부자시네요. 네.
네, 진짜.
아, 저도 어, 비슷하긴 한데 <clears throat> 그냥 라이터 있고 나머지는 어, 다 볼펜인데 아, 이거는 그 부산대 그 그냥 연필이에요. 그 제가 이 년 전에 그 대만에 있는 그 유학 그때 무슨 부산대 학교 속에 어 그 그런 전시
음,
다른 아이템은 이제 공책. 공책이고, 이거는 사실 전 이제 수업을 그렇게 많지 않아서 공책 딱 하나만 들고 다니고 이제 모든 노트를 항상 다 여기서 쓰, 쓰니까 이건 항상 들고 다녀요.
음,
너무 귀여워서, 한국에는 공책이 너무 귀여워서 한국 와서 다 이런 공책을 샀어요.
저는 공책 안 들고 다니는데 그냥 그 한국어 중급 문법.
오, 우와.
음.
이걸 제가 평소에 항상 갖고 다니시는 거예요?
네, 그냥 아, 뭐 수업 그 중간중간씩마다 한 문법 외우고 그냥 친구한테 연습을 하고 네.
오, 오. 최- 최근에 배운 문법 뭔가요?
아, 최근은 좀 바빠가지고 네.
아,
그럼 다음은 저 립스틱 항상 들고 다녀요.
음,
저는 원래 화장하는 게 조금 귀찮은데 그래도 나갈 때는 립스틱은 꼭 챙겨요.
음,
그리고 여러 색깔을 또 챙겨요. 혹시나 마음이 바꾸고 싶으면은 언제나 여러 색깔로.
수업 끝나면 가끔씩 친구이랑 그 부산대 놀토에서 그 캐치볼 좀, 좀 해요.
음, 아, 잘, 준비된, 오, 우와.
네. 따로 없는데, 근데 이거 롯데, 그 롯데 자이언츠 팬이에요.
어, 롯데 팬인가 봐요.
네, 제가 그 이대호 사인 계속 기다리고 있어요.
아,
그러면 저도 손소독 항상 들고 다녀요.
음,
코로나 때문에. 저는 이제 사실 부모님이 리필을 보내줬거든요.
아,
택배로 리필 받으니까 살 필요는 없고 되게 좋아요.
제가 소개해 드리고 싶은데 우산이에요.
네.
네, 왜냐하면 그 저 고향에서 타이페이에서 비가 많이 와가지고 그래서 타이페이 사람들이 부족한 우산 하나 들고 다녀요.
어,
음,
그 일 년 동안 삼백육십오 일 있잖아요.
네.
우리 타이페이에서 거의 삼백 일 정도 비가 와요.
음.
오, 대박.
네, 그래서 습관이.
네, 우산을 들고 다녀요. 이 우산은 사실 멘토링을 할 때 우리 멘토?
네.
멘토가 저한테 주신 우산인데 거기서 그 부산대 법학과 우산이라서 되게 고급스럽게 <laughs> 되게 좋아요.
아,
잘 쓰고 있어요.
지금까지 유학생의 개강 근황 및
그리고 What's in the Bag 해봤습니다.
와!
끝났어요.
그렇습니다.
네.
수고하셨습니다.
과도 챙기세요, 과도.